안녕하세요. 안내견입니다. 지금부터 안내견 탄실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백팔십칠 페이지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이야기는 안내견 탄실이 이야기인데요. 어, 한 시각장애인 소녀가 있었습니다. 그 소녀는 어느 날 갑자기 눈이 멀어가지고 절망과 슬픔과 두려움에 빠져 있었지만 탄실이라는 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탄실이라는 개를 만나서 어, 탄실이라는 개를 잘 이렇게 지키고 이렇게 하던 중 어느 날 어, 사건이 터졌습니다. 그 어, 탄실이랑 이렇게 가고 있는데 공사 중 위험인데 그 탄실이는 글자를 읽을 줄 몰라가지고 그냥 실수로 갔다가 그 소녀가 떨어진 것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탄실이는 너무 깜짝 놀라서 도망가 버리고 어, 그 여자아이는 구했지만 탄실이는 그 찾아다녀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탄실을 잡으려고 사람들이 노, 노력을 해서 탁 잡았는데 좀, 좀 다치게 잡아가지고 피가 이렇게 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탄실이 이렇게 보고 래브라도 리트리버입니다 하면서 뭐 이러면서 어 지금 여기만 상처 이렇게 난 거니까 상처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겁니다 하면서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탄실이랑 그 소녀랑 같이 이렇게 병실에서 아이고 하면서 이렇게 쓰다듬거리고 나중에 그렇게 해서 어, 올림픽에도 한번 이렇게 살짝 그런 곳에 출전해서 뛸 수 있게 되어서 뛰고, 그리고 나중에 어, 결국에는 어, 행복한 음, 행복하게 그렇게 사진도 이렇게 찍어놓고 어, 행복하게 잘 됐습니다. 어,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여기에 안내견 탄실이라고 제목이 써져 있잖아요. 여기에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그, 그 점자가 있는 것이고, 두 번째, 어, 그 탄실이가 생각보다 의리 있는 아이인 것입니다. 느낌은 첫 번째, 어, 이렇게 갑자기 눈이 멀면은 좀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두려워서 힘들 것 같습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그 탄, 탄실이가 그 이렇게 개가 있는데 그 여기 안내견인데 래브라도 리트리버잖아요. 그 안내견 중에서 래브라도 리트리버 말고 또 누가 안내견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두 번째, 음, 이 여자아이가 어쩌다가 눈이 이렇게 멀게 됐는지, 무슨 병이 있었는지, 아니면은 눈을 다쳤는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어, 이렇게 안내견 탄실처럼 든든한 녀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, 어, 이렇게 눈이 갑자기 이렇게, 어, 실명되지 않아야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안내견 탄실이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, 음, 이 아이가 그 꿋꿋이 탄실이랑 같이 함께 걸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